Have a nice trip! 묻다 묻다 여행 영어. 이것만은 알고 가자. 초간단 핵심 패턴 삼십. Hello everyone! Welcome back! I'm your travel coach Ashley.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애슐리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그쵸? 네, 오늘 우리가 공부해볼 패턴은 Pattern eighteen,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열여덟 번째 첫 번째 시간인데 우리가 공부해볼 표현은 I'm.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제가 무엇 무엇을 합니다. I'm. Im으로 시작하는 표현이에요. 뭐 사실 굉장히 쉬운 표현이라서 뭐 I am, we are 이렇게 조금 확장해서 우리가 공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제가 준비했던 표현이 어떤 건지, 자, 우리 어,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 책에서 어, Pattern eighteen의 page forty-five, 사십오 페이지에 우리 열일곱 번째 문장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팟빵이나 팟캐스트로 제 voice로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 목소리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 열일곱 번째 문장이에요. 어머, 나 어지러워. 현기증 나. 라고 할 땐 우리는 어떻게 하냐? I'm dizzy. I'm dizzy. 자, everyone repeat after me. I'm dizzy. 그쵸? I'm dizzy. 잘하셨습니다. 현기증 나. 현기증은 언제 날까요, 여러분? 예전에 우리 얘기했던 뭐 스카이다이빙 이런 거라던가 skywalking 이런 거 하거나 할 때 위에 올라가면 우리가 뭐 acrophobia라고 부르는 고소공포증 같은 게 있으면 좀 어, 위에 올라가면 I'm dizzy, 어, 어지러워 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약간 있더라고요. 옛날에 번지점프 할 때 음, 저는 이제 어지러워서라기보다는 몸무게가 여기 빨간색으로 공개가 되던 때 굉장히 felt dizzy 했던 기억이 있네요. Felt dizzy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표현은 어떤 건지 볼게요. 두 번째 표현은요. 먼저 열아홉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아홉 번째 문장은 따라해 보실게요. I was bitten by a snake. I was bitten by a snake. 어머, 벌에 물린 게 아니라 여기선 뱀한테 물렸대요, 여러분. 와, 살 수 있을까? <laughs> 그래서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 음, 배란, 뱀한테 물렸다라고 했는데 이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쵸? 네, 여행지가 어디냐 따라서 이 뱀이 굉장히 그 toxic이 굉장히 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네, 조심하셔야 되는 것 같고요. 이럴 때 나는 물렸다. I was bitten by a snake. 그럼 snake 말고 우리가 또 물리는 애들은 뭐가 있을까요?
제일 쉽게 insects 이겠죠. 곤충들. I was bitten by insects. 이런 애들. 아니면 그 insect 중에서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애가 뭐예요? 굉장히 irritating 하죠. 이런 애들. Mosquitoes. Mosquitoes. 여러분 뭐라고요? Mosquito. 이게 이제 모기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mosquito, 어, 모기에 물렸다라는 표현을 살짝 확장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여러분. I'm bitten by mosquitoes. I'm bitten by mosquitoes. 이렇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모기는 뭐라 그런다? Mosquito. 뭐라 그런다고요? Mosquito. 근데 제가 살던 호주에서는 저희는 mosquito 안 하고 mozie라고 많이 불러서 mozzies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게 British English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제 British English랑 호주 Australian English랑 표현에 좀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저 이건 이거 호주식 표현은 조금 가깝긴 해요. 그래서 이제 mosquito가 아니라 mozie라고 부른다는 거. 이렇게. 네. 그래서 거기는 e로 끝나는 애들이 조금 breaky 이런 거 얘기 드렸었죠. e로 끝나는 표현들이 좀 많습니다. 그러면 이거 말고 우리가 이제 물린 거 말고 쏘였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벌에 쏘이거나 또 여러분이 뭐 해변에 가시게 되면 jellyfish 아시나요? Jellyfish. 음, jellyfish 같은 거에 여러분이 물릴 수도 있죠. 예, 예전에 그 제가 뭐 서핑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했었을 때 jellyfish 물렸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순간적으로 다리가 이렇게 막 마비되는 느낌이 나요. 네, 그렇다면 한번 볼게요. I'm stung by a bee. I'm stung by a bee. 이렇게 stung, sting이란 표현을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거랑 같이 얘기를 하자면 stung, bitten 말고 stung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bee에 물렸다. 이거는 bitten 표현보다는 stung, 누가 톡 쏘는 거거든요, 여러분. 촉수 같은 걸 쏘는 거기 때문에 bitten보다는 bitten은 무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이빨로 이렇게 물었을 때 얘기하는 거라서 이거는 적절한 표현이 아니니까, 아니니까 bee라던가 아니면 jellyfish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I'm stung by a bee. I'm stung by a jellyfish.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뭐 별로 어렵지 않으셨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표현입니다. 자, 이런 일은 정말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자, 몇 번째 문장이냐면 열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강도를 당했습니다. 라는 뜻인데 볼게요. I was mugged. I was mugged. 여러분, repeat after me. 중요한 상황이니까요. 나 강도를 당했어. 이런 뜻이에요. 해볼까요? I was mugged. I was mugged.
잘하셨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런 일은 없으면 좋겠다. 그쵸? 그렇게 되면 여러분 뭐 credit card라던가, 그쵸? 혹은 여러분 passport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얼른 이제 전화하셔야 되는 거 알고 있으시죠? <laughs> 예. 근데 그러면 이렇게 강도당했다 이런 거 말고 강도와 관련된 표현에 누가 훔쳐갔어. 그러면 I'm robbed. Robbed. Robbery 아시죠? 좀도둑 같은 애들 robbed로 얘기하셔서 robbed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훔치는 애들에 대해서 우리 음, 어떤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지 요거와 관련된 idiom을 한번 공부해 볼게요. 이게 뭐냐면 손이 되게 끈적끈적한 애들이에요. 손이 끈적끈적한 애들. 그러니까 sticky예요. 되게 어머 있잖아, 얘가 이렇게 할 때마다 손에 끈적끈적해서 물건이 잘 달라붙는 애들 한다면 sticky fingers. 저는 sticky fingers가 있다면 제 손에 잘 달라붙는 거죠. 이런 애들을 우리는 좀도둑이라고 불러요. Shoplifter. Shop에서 lifting하는 애들 shoplifter 이런 거. 예전에 위노나 라이더인가? 네. 헐리우드 배우가 이거 shoplifting 했었었죠, 여러분. 또 그런 건 잘 기억해요, 제가. <laughs> Shoplifter. 그래서 아니면 우린 sticky fingers라고 부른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이거예요. 제 손이 되게 buttery해요. 어머, 잘 미끄러져, 뭐 이렇게. 뭐 누르르 이렇게 흘려요. 누르르 흘려요. 왜냐면 미끄러워서. 그럴 때 뭐라 그러냐면 butterfingers. Butterfingers라고 부릅니다. 요거 팬케이크 파는데 유명한 레스토랑 이름인데, <laughs> 그쵸? Butterfingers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손가락이 미끄러워 라는 뜻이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만약에 나는 손가락이 미끄러워서 뭔가를 잘 떨어뜨린 사람이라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I have butterfingers. She has butterfingers라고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다양한 표현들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의 핵심 표현 세 개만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우리가 오늘 공부해 본 거, 아, 어지러워 라는 뜻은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 It's your turn, everyone. 그쵸? I'm dizzy 였습니다. 두 번째, 저는 뱀한테 물렸어요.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It's your turn. 그쵸? I'm bitten by a snake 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공부해봤던 마지막 문제, 세 번째 문장인데요. 어, 저는 강도를 당했어요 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여러분 차례. It's your turn, everyone. 그렇죠. I was mugged. I was mugged 라고 해주시면 돼요. 전 강도를 당했습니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웠던 I'm dizzy. 아, 어지러워. 두 번째, 우리는 나는 뱀한테 물렸어요. I was bitten by a snake. 세 번째는 뭐였냐면요. 강도당했습니다. 그래서 I was mugged. I was mugged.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배웠던 표현 또 복습해 보시고 저는 조금 있다가 All About Travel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see you guys soon! 여행 꿀팁 놓치지 않을 거예요. All About Travel.
All about travel. 여행의 모든 것.
모든 것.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고 보면 쓸모 있는 애슐리의 여행 꿀팁 시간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예고해 드린 대로 저희 my best friend 조혜수 씨를 제가 모셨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맞아주실게요. Who is she? 자, 누군지 너무 궁금하시죠? 저희 best friend이자 지금 현재 CJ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죠, 여러분? 이엔엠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 Food Coordinator, Foodie라고 부르는데 본인한테 본인 소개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드리고요. 여러분, 우리 영어 얼마큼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어, 궁금하다. 자, 조혜수님, would you like to introduce yourself? 해주실래요?
Okay, thank you, Ashley. Hi, this is Heather Cho. I'm such a foodie who loves traveling to different restaurants and bars and new trends. I've been working as a convention planner at the C- C J E N M. I've been uh, hosting like food festivals five years. And uh, on weekends, I love to host parties and chill out nice restaurants as a cafe with my best friend Ashley here. So today I'd like to take you on one day trip, which is which will be really really delicious. So I hope you had a lots of fun with us today. Thank you.
어머, 여러분 다 알아들으셨어요?
어, 연습 많이 했습니다.
어, 못 알아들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면 제 친구 이름은 Heather Cho이고요. Foodie라고 부르는 자, Food Coordinator이자 Food Convention에서 이제 지금 근무를 하고 있는데 회사는 씨제이 이엔엠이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 너무 부럽다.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제 친구 Heather Cho를 왜 모셨냐면 사실 아시잖아요, 여러분. 제가 맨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너무 얕은 지식으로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니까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우리가 bar hopping, restaurant hopping을 한번 가볼 예정인데, 음, 여러분 많이 기대되시죠? 예. 오늘 우리가 얘기해 볼 부분은 What if you're a millionaire? 만약에 네가 millionaire, 억만장자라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여러분께 돈에 limit이 없다고 생각하시고 우리가 세계 일주를 한번 해볼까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준비해본 부분은 아침은 뉴욕 가서 브런치를 먹고 점심은 커피를 어디서 마시고 그다음에 아, 어디 가서 우리가 칵테일을 마실 거고 그다음에 afternoon tea는 어디서 마실 거고 이렇게 우리가 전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의 dream, imagination trip을 제가 다시 한번 실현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요. 음, 제일 먼저 혜수님, 조혜수 씨, Heather Cho.
음. 네.
우리 그럼 어디로 가보면 좋을까요?
음흠. 먼저 자, 여자분들의 로망은 브런치잖아요. 저 역시도 여행의 백미는 여유롭게 즐기는 아침 식사 혹은 브런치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브런치. 음, 네.
그래서 처음은 뉴욕으로, 브런치의 성지 뉴욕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와, 뉴욕. 여러분 가고 싶으시죠? 네, 저희가 대신 한번 갔다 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브런치를 먹으러 뉴욕에 갔다고 치고, 음.
자, 여러분 뭘 드시고 싶으세요? 그럼 먼저 전문가 foodie 전문가인 헤더 초에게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음.
그럼 저희한테 어떤 메뉴를 한번 추천해 주실래요?
뉴욕 하면 가장 딱 떠오르는 게 섹스 앤 더 시티라는 드라마잖아요.
음.
저 역시도 예, 아직까지도 계속 좀 헛헛할 때 돌려보고 뉴욕 가고 싶을 때마다 보고 있는데 거기에서 가장 딱 키가 되는 장면이 그 네 명의 친구들이 브런치를 먹는 장면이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저는 오늘 뉴요커들의 브런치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이랑 상상의 뭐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그쵸. 와. 제 생각에는 음, 한국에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요새 삐리리 동네, 저는 뭐 사실 종로에만 있지만 종로, 네, 제가 정말 사랑하는 동네입니다, 여러분.
예.
브런치, 네, 순댓국밥을 많이 맛있게 먹을 수 있지만, 네, 그치만 우리 브런치를 먹으러 뉴욕에 갔다고 생각하고 제일 먼저 제가 먹고 싶은 건 뭐냐면, 네, 팬케이크 어떨까요?
네, 아주 좋은 초이스입니다.
네.
음.
아, 그럼 우리가 한번 팬케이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 저희 헤더 초가 저희한테 줬던 이제 추천했던 메뉴가 뭐가 있냐면 팬케이크에 대한 거였어요, 여러분. 그러면 팬케이크는 어떤 팬케이크 있을까요? 가서 한번 우리가 뉴욕에 갔다고 생각하고 어떤 메뉴를 즐기면 좋을까요? 한번 추천해 주실래요?
예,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팬케이크 있어요. 이제 팬케이크 뭐 밀가루에 뭐 우유랑 버터를 넣고 만든 굉장히 폭신폭신한 기본적인 팬케이크 있고, 예.
그쵸?
그리고 사실 요즘은 워낙에 다양한 variation이 있다 보니까 누텔라라고 하는 악, 악마의 잼 아시죠?
음.
그 초콜릿 시럽을 발라서 이렇게 켜켜이 쌓아 올린 그런 팬케이크도 있고.
음. 아, 그게 초콜릿 그 잼처럼 생긴 게 그게 뉴텔라라고 부르는 거구나.
네.
여러분 아시나요? 뉴텔라라고 부르는데 맞아요.
네.
그게 초콜릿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spread 해서 발라서 먹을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래서 메뉴판에 예, 그래서 메뉴판에 누텔라 팬케이크라고 아예 표시를 하기도 하고요.
정말 살이 많이 찌겠다. 아, 그렇대요. 뉴텔라라고 써있대요, 여러분.
네.
아, 그렇구나.
누텔라 피자도 정말 맛있습니다.
뉴텔라 피자도 있어요?
예.
어머.
예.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 토핑을 올려 가지고 하는 거는 워낙에 또 여자들이 좋아하는 메뉴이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좀 next level로 나는 좀 새, 새로운 걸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리코타 치즈를 넣은 팬케이크도 있어요. 그래서 일반 팬케이크보다도 훨씬 더 두껍고 폭신폭신해서 사실 양도 굉장히 많고.
어머, 그거 어머, 좋네요.
<laughs> 네.
그거 혹시 여기 저희 그 저희 제가 저 있는 종로에 그 호주식 팬케이크 그 집 그건가요?
네. 우리도 자주 가는 그곳.
아, 자주 가는 그 삐리리 밀 때레랭이라고 하는 <laughs> 네.
예. 남들은 나눠 먹는데 우리는 일 인 일 팬케이크 하는 그 집.
어, 일 인 일이죠. 그건 안, 나눠 먹으면 안 돼요.
예.
뭐 팬케이크는 원래 일 인 일 dish. 아시죠, 여러분?
네.
그러면 지금 저희 헤더 초가 얘기했던 막 푹신푹신한 리코타 치즈를 넣어서 만든 푹신푹신한 이런 식의 그런 팬케이크, fluffy. 여러분 여기서 잠깐 너무 지금 얘기에만 빠지지 마시고 우리 영어 공부 잠깐 해볼게요. 뭔가 팬케이크 막 푹신푹신해요.
그럴 때 우리는 fluffy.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 Fluffy. 혜수님, <clears throat> Heather Cho?
Fluffy.
Oh, yeah. Yeah. She got a very good accent.
음.
F sound, 그쵸? Fluffy. 요거도 괜찮을 것 같고, 버터가 많이 들어간 buttery. Buttery. 네, buttery. 이런 사운드가 있었는데, 어, 버터 들어간 것도 좋죠. 저는 푹신푹신하면서 버터가 많이 들어갔는데 savory 맛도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이 세 개를 다 충족시킬 수 있을까? 그런가요?
그런 메뉴도 있습니다. 네.
어머, 그 하나 추천해 주신 뭐가 있을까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어 그 팬케이크하고 이제 메이플 시럽으로 코팅한 베이컨이 사이드로 가는 그런 메뉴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팬케이크 하면은 메이플 시럽이랑 버터를 넣어서 좀 새 달콤하게 먹는 걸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 가서 보시면은 savory 메뉴로 해서 그 자체로 식사가 되고 입맛도 돋궈주는 그런 메뉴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네. 음. 네. 음. 음. <gasps> 여러분, 지금 제 친구 헤더 초가 얘기했던 것 중에 기억나세요? Savory. 아, 그러니까 이제 은근슬쩍 영어를 막 섞어 쓰기 시작하네요. 헤더가. 무슨 얘기냐면 savory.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까 fluffy란 뜻이는 푹신푹신한 이런 뜻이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팬케이크 굉장히 조금 두껍고 양이 좀 많아요. 그 다음에 buttery. 버터가 들어가서 조금 먹을 때 버터 맛이 많이 나겠죠? 세 번째는 savory. Savory. 저는 약간 단짠의 느낌을 생각하긴 했는데 제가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입맛을 돋구는, 풍미를 돋구는 이런 식의 의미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 식의 의미로 여러분이 메뉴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다음에 가서 누텔라 팬케이크 이런 거 한번 먹어볼까요, 여러분? 아, 너무 먹고 싶다. 근데 하나 걱정되는 건 이게 칼로리가 <laughs> 먹고 지구 한 바퀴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예. 여행 가서 먹는 음식은 영 칼로리인 거 아시죠?
아, 뭐 그렇죠, 여러분.
예. 또 예 여행 가서 다이어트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럼요.
돌아오셔야 돼요.
근데 그럼 맞죠?
아 그럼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죄송해요, 여러분. 네, 저희가 맨날 <laughs> 맨날 생각하다 보니까 매일 먹어가지고 어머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거랑 메이플 시럽. 메이플 시럽이 뭐죠? 근데 메이플이 뭐더라?
메이플이 뭐 그 이름 자체로만 하면은 단풍?
네. 어, 그쵸.
단풍나무? 예.
단풍나무 시럽이라는 건데, 음, 굉장히 달콤하기 때문에 팬케이크랑 같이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여러분 꼭 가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어, 그렇다면 팬케이크랑 그럼 또 뭘 같이 먹으면 좋아요?
팬케이크하고 에그 베네딕트라는 예.
네. 어머, 역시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옛날에 우리가 egg 특집 할 때, 계란 특집 할 때 했었거든요. 네. 기억 안 나시겠지만 여러분 방송을 돌려보시면 된답니다. 유튜브라던가 팟캐스트, 팟빵에서 지난 방송을 다시 돌려보시면 우리 egg 특집 했었던 거 꼭 보실 수 있고요. 다시 돌아와서 egg Benedict.
음. 음흠.
그게 뭘까요? 무슨 계란이 어떻게 생긴 거예요? 이건? 음.
계란이 이제 물 끓는 물 안에 넣어서 중탕을 해서 익힌 계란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훨씬 더 이 텍스처도 폭신폭신하고 또 계란이 그냥 안에가 쫙 퍼져서 그 자체로도 소스처럼 즐길 수 있는 그런 요리입니다.
아. 음. 음.
그래서 egg benedict하고 hollandaise 소스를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이제 완벽한 단짠 메뉴가 완성이 되는 거고 단백질까지도 예 충분히 섭취를 하실 수가 있죠.
아. 단짠 그렇구나. 아, 그쵸. 너무 좋네요, 여러분.
네.
일단 팬케이크를 하나 먼저 먹으며 그다음에 egg benedict를 시켜서 그다음에 그 안에 여러분 기억하세요? 수란 poached egg, poached egg 이라고 우리 공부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수란이라고 부르죠, 여러분. 요거랑 hollandaise sauce. 제 느낌에 약간 머스타드가 들어가서 달짝지근했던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hollandaise 소스는 계란 노른자에 레몬을 넣고 정제 버터를 넣고요.
hollandaise가 그런 건가요? 음. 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소 소 소금하고 후추를 넣는데 이제 취향에 따라서 씨겨자라든지 예 뭐 같 아니면은 디종 머스타드를 넣어 가지고 좀 더 이제 킥이 있는 그런 맛이 나오 음.
음. 음. 음. 음, 킥 무슨 말이냐면 아, 하나 톡 쏘는 이런 식의 표현이에요.
예. 톡 쏘는 예.
그러니까 어, 그런 식의 느낌이 있으면 좋겠다고 해서 egg benedict를 추천해 주셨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네. 음.
그러면 egg benedict와 같이 그럼 또 우리가 같이 다른 메뉴를 먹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하나 더 추천해 주신다면 제 생각에 저에게는 이 정도 양은 조금 브런치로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으흠. 음.
이게 여러분 저희 기준이라는 걸 꼭 까먹지 마시고요.
음. 음.
저희 둘한텐 부족해요.
네.
네, 그러면 <laughs> 다른 거 있을까요?
저희가 항상 이렇게 양심상 시키는 거 있잖아요. 이제 다이어트 코크와 더불어 양심상 시키는 이제 plain 요거트하고 그래놀라 세트를 사실 사진도 되게 잘 나와요.
아, 아 그렇구나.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꼭 한번 시켜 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맞아. 요게 이 요게 색깔이 하얀애. 아까 hollandaise 소스가 그쵸? 약간 노란빛 나는 애.
네.
그다음에 갈색빛. 어머, 색깔이 톤이 맞아.
그렇죠. 예.
그쵸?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볶은 곡물과 견과류 그리고 말린 과일들을 이제 저희 그 정과 만드는 프로세스를 보시면 되는데요.
네. 음. 음.
한번 볶은 다음에 이제 시럽을 넣어 가지고 굳혀낸 거예요. 그래서 네네네.
아, 그래놀라가요? 난 아침에 먹는 그냥 시리얼인 줄 알았더니 그런 거구나.
네 그렇게 해서 plain 요거트에 넣어 먹으면 영양소도 확실하게 딱 퍼펙트하게 되기도 하고 식감도 너무 좋고요.
음. 네. 음.
그리고 아무래도 좀 이 탄수화물 폭탄 속에서 뭔가 좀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쵸.
'아 내가 그래도 건강을 좀 챙겼다.'
그쵸.
예.
Plain yogurt 맞아요.
네.
저는 plain만 먹는 것보다 거기다 약간 블루베리라던가 라즈베리 시럽 같은 거라던가 이렇게 그런 잼 같은 걸 조금 올려 먹는 걸 좀 더 좋아하는데.
아 맞아요. 예.
<laughs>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굴레를 못 벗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여러분 드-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 plain으로 먹으라고 추천하네요. 꼭 plain으로 드시기 바라고요.
<laughs>
저는 계속 블루베리 <laughs> 잼이라던가 시럽을 조금 타서 같이 먹는 것을 저는 그쵸.
음. 네. 그렇게 드셔도 정말 좋아요. 예. 색깔도 이쁘고.
그쵸.
네.
사진에는 그쵸, 보라색이죠.
네.
네, 어 이런 게 있구나.
음.
그러면 이제 그럼 뉴욕에서는 아침에 브런치를 먹어봤는데 그냥 뭐 카, 뉴욕에서 먹을 수 있는 칵테일은 없을까? 아침에 칵테일 먹으면 좀 그런가?
어 아니에요. 그 브런치 레스토랑에 가서 항상 보면은 드링크로 뭘 할지 물어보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랬을 때 좀 있어 보이고 싶고 어 예.
아, 중요해요. 있어 보이는. 여러분 별표 있어 보이는 거.
예. 있어 보이고 싶으려면은 칵테일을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
자, 중요. 어, 정말 아침부터?
그렇죠.
오, 아침부터 있어 보인다.
그래서 예, Bloody Mary라는 게 있고 미모사 칵테일이 있어요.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아무거나 그냥 땡기는 걸로 주문을 하시면 정말 '아, 이 사람 좀 브런치 즐길 줄 안다.'라는 예, 고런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아. 음. 아. 다시 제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 Bloody Mary, Bloody Mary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제가 저도 사전 이렇게 사진을 한번 봤더니 저는 아직 마셔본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 예. 저는 그냥 이렇게 먹는 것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데 보니까 정말 약간 피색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그 Bloody Mary라는 칵테일 한번 여러분이 꼭 don't miss out 하시기 바라고요.
음.
두 번째 저희 지금 헤더가 얘기했던 거는 미모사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하나의 이제 꽃의 종류긴 한데 이런 의미 이름의 이게 샴페인인가요, 그러면?
음. 그 샴페인에 오렌지 주스를 섞어서 색깔이 굉장히 이렇게 영롱한 예, 영롱한 노란색.
아. 주황색, 어머, 색깔이 다 맞네요, 여러분.
예.
인스타에 올리기 최고예요.
예.
여러분, 네. 인스타에 가서 참.
그래서 미모사 칵테일은 술 못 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즐기시기에 좋고요.
오, 그렇구나. 저 같은 사람.
예. <laughs>
아, 저 솔직히 고백했어요. 조금 좋아한다고.
네. 그렇죠.
네. 죄송해요.
네.
네. <laughs> 조금. 네. 그래서 아, 샴페인이랑 오제이. 그래서 오렌지 주스.
음흠.
여러분 만약 메뉴에 보시면 샴페인 and O J A J 이렇게 써 있는데 그 에이제이, 오제이가 뭐냐면 orange juice, apple juice 이런 거에 대한 예, 축약어로 생각하시면 돼요.
음.
쉽죠?
예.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와, 진짜 최고네요. 그러면 솔직히 그러면 어느 레스토랑에 가야 될까요?
음.
아니 검색해보면 너무 많아요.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레스토랑 이름 여러분 받아 적으실 준비 됐죠? 네.
예, 뉴욕 하면은 사라베스 키친이라는 곳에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 너무 유명해서 이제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는 곳이긴 한데 어 말씀드려도 되나요?
헉, 이게 어디 있어요? 네.
판교 <laughs> 현대백화점 판교 이 층에 되게 예쁘게 들어와 있는데 저는 사실 현지 그 분위기를 느끼고 싶으시면 뉴욕에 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맨하탄에도 매장이 한 일곱 개 정도 있는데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센트럴파크에 있는 사라베스 키친이에요.
팡. 아, 아 그렇게까지 정확하게? <laughs> 네. 아, 예. 음.
거기 가시면 음.
아. 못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사라베스, 여러분, 사라베스, Sarabeth Kitchen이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있긴 있다고 하는데 일단 멀다, 판교. 네, 판교 근처 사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한번 가보시고요.
네. 꼭 다녀오시고.
혹은 센트럴파크 알아들으셨죠?
네.
근처에 있는 일곱 개 지점이 있지만 거기 가면 자, 멋있는 또 맛있는 여러분이 뉴요커처럼 브런치를 즐기실 수 있다라는 얘기였고요, 여러분.
음.
그래서 일단 오늘 우리가 브런치를 즐겨봤는데 재밌으셨어요? 너무 뉴욕 가고 싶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가방 얼른 싼 다음에 출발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저는 저희 친구와 가방을 싸고 다음에 어떤 식의 더 맛있는 메뉴와 우리 행선지 기다릴지에 대해서 한번 회의해보고 여러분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See you guys next time, everyone.
Bye.
Bye bye.
See you next time.